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글로벌 디펜스 뉴스가요, 어, 창립 팔 주년 됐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많은 분들께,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요, 조금 재밌는 이야기를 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 한미 방산 에프티에이, 그 알디피 엠오유라고 하는데, 이 한미 방산 에프티에이를 지금 미국이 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연 사백이십조 원 미국 시장이 열린다. 오늘 뭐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시면은 한미 정상회담 당시에 연합훈련, 한미 연합훈련 확대를 어, 하기로 했다. 그뿐만 아니고 사드를 지금 성주에 있는 게 거의 반쪽 배치죠. 이거를 정상 배치를 시키고 뭐 그런 이야기가 쭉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 한미 반도체 동맹 뿐만 아니라 한미 어, 원자력 동맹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배터리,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인공지능이죠. 우주산업 협력 강화. 그러니까 한국이 필요한 기술은 미국이 주고, 또 미국이 필요한 것들은 또 한국이 주고, 이제 한 몸이 된다는 뭐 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소형 원전 공동개발, 뭐 세계 수출 가속화 이런 이야기를 쭉 했는데, 지금 한국의 기술력을 보시면요, 어, 해수 담수화 기술, 뭐 파이브지 기술, 아이티 기술이죠. 반도체 기술, 원전 기술, 소형 원전, 배터리 기술, 조선 자동차, 이건 기계산업입니다. 석유화학 에너지, 뭐 이런 것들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한국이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미중 패권 전쟁을 하려고 보니까 미국이 원천 기술은 자기들이 만들었다 하더라도 어, 이거를 시장에서 이 팔아먹을 수 있는 상용화된 기술들은 미국 기업들이 안 가지고 있든지 경쟁력이 약하든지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없이는 그 중국하고 패권, 미중 패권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한다는 게, 아, 한국의 어, 소형 원전, 소형 원전을 어, 지금 유럽에다가 갖다 팔자, 한미 공동으로. 지금 유럽은 러시아의 가스나 원유를 못 가지고 오니까 에너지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신에 어, 소형 원전을 어, 팔자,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지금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또 대규모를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뭐 현대차, 삼성뿐만 아니라 아마 이번에 현대차, 삼성뿐만 아니라 뭐 중소기업들, 뭐 다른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한 것들 다 하면은 이십조 이상은 뭐 되리라 어, 생각을 합니다. 언론에 공개 안 된 것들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이제 그 한국이 미국의 셰일가스 그리고 어, 셰일 오일을 가장 많이 사가는 동아시아 아시아 국가 중에서 중국이나 일본보다도 미국산 가스를 제일 많이 사가고 미국산 어, 오일을 또 가장 많이 사가는 어, 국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어, 무슨 일을 하느냐. 어, 올해 팔월 달에 아이엠에프의 어, 준기축 통화 심사가 있는데 거기서 위안화를 빼버리고 한국의 원화를 집어넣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를 한 게 한미 방산 에프티에이를 추진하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미국의 방산물자 조달 시장이 연간 사백이십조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한국은 연간 한국이 무기 산다 해본들 뭐 한 십조 원 안팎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십조 원 안팎의 시장에 미국의 방산업체들이 들어올 수 있게 문을 열고, 미국의 사백이십조 원 되는 그 시장에 한국 업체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문을 열자, 상호 개방하자. 그리고 미국의 연간 첨단 무기연구 프로젝트가 약 한 이천 개가 되는데 거기에도 한국이 들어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겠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 십조 시장을 문을 열고 미국은 사천, 아, 사백이십조, 매년 사백이십조 시장 문을 열고, 그리고 한 이천 개 정도 되는 그 최첨단 무기 프로젝트에 한국 기업들이 동참할 수 있게끔 뭐 그렇게 하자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미국이 어, 이거를 이제 알디피 엠오유라고 해가지고 그 미국이 사, 국방물자 상호 조달 그 협약 엠오유를 체결한 국가가 스물일곱 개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집트, 심지어 이집트까지도 있어요. 일본은 이천십육 년에 체결했는데 한국은 어, 미국하고 이런 엠오유가 체결 안 돼 있다 보니까 미국의 뭐 전투기 뭐 고등훈련기 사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미국에서 하는 방산물자 조달 그런 사업에 한국이 들어가면은 한국은 계속 페널티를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가, 이 감점이 되고 들어가니까 어, 다른 나라들하고 이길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의 방산업체 어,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야, 미국하고 이게 시장이 열리면 한국이 경쟁력이 약한 부분이 있으니까 한국의 이 십조 원짜리 이 시장을 다 뺏기는 거 아니냐, 어, 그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좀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 우리가 가물치를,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가물치를 환경 뭐 생태계 교란 뭐 그런 뭐 생태계 교란 어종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가물치를 보면은 우리나라는 뭘 합니까? 입맛을 다시고 일단 초고추장을 챙기죠. 야, 오늘 몸보신 하겠네. 그 생각을 합니다. 배스도 처음에는 좀 들어와가지고 생태계 교란을 한 것 같았는데 그 나중에 되면 씨가 말랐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한국의 가물치가 미국에 딱 가니까 미국의 지금 생태계를 완전히 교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불의옥잠, 우리 불의옥잠이 생태계 교란 뭐 이런 생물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 미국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불의옥잠이 들어가 가지고 미국의 하천 호수를 다 뒤덮어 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왜 한국에서는 안 되냐? 한국은 겨울 되면 이게 얼어 죽거든. 그러니까 이 무슨 이야기냐면 이 한국은 사람도 살기 힘들고요. 동물 뭐 이, 이 저 식물, 동식물 할 것 없이 살기가 힘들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한국의 환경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끊임없이 바뀌고요. 그 여름에는 사십 도 폭우가 오죠. 겨울에는 영하 사십 도 폭설이 옵니다. 전방에는 영하 삼십 도, 사십 도 막 올라갑니다. 그리고 고산지대가 있고요. 구릉지가 있고요. 해안은 또 염분이 많죠. 그 하천이 있고요. 논밭은 비 오면 완전 뻘 아닙니까? 겨울에 얼었다가 여름에 풀리면 그거 다 뻘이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모든 곳에서 다 이게 만족을 하는 사막을 빼고 모든 지형에서 지형이 다, 모든 지형이 다 있습니다. 모든 지형에서 만족해야 되는 그런 무기들을 만들어야 되고, 위에는 북한, 그 뒤쪽에는 <clears throat> 저기 중국군, 그러니까 중국군과 북한을 동시에 막아내야 되고, 또 밑에는 일본. 그러니까 이 세계 이 최강대국들, 뭐 하여튼 테러리스트들, 테러 국가, 아니, 이런 애들이 다 몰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열악한 조건에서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름에는 영하 사, 영상 사십 도, 겨울에 영하 사십 도 같으면 이 철판이 늘었다 줄었다 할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가 새지도 않고 무기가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가야 되는 내구성을, 어, 견디, 어, 그 정도 내구성을 어, 구현해야 되니까 한국의 방산업체들 실력이 만만치가 않다. 자, 한국군의 또 실전 같은 훈련, 무기 성능을 백이십 퍼센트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끊임없이 훈련을 하고 무기가 장비가 아닌 걸레가 될 때까지 너덜너덜너덜 해질 때까지 극한까지 끌고 가가지고 사용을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장, 잔고장이 나면 안 되고 버텨야 되니까 너무 가혹합니다, 사실. 예. 그렇다고 예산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시간을 뭐 길게 주는 것도 아니고 개발 기간을 너무 가혹하다. 그리고 육십만 대군이 대량, 육십만 대군이 써야 되니까 대량 생산을 하니까 가격 경쟁력이 이제 상당히 받쳐주는 거죠. 그리고 한국군이 사용함으로써 실전에서 성능이 검증되고, 그냥 이런 열악한 조건에서 무기 체계를 개발하던 한국의 방산업체들이 미국의 시장이 열리면요, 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그러면은 처음에는 조금 영어도 안 되고 시스템도 잘 모르고 하니까는, 어, 좀 뭐 버벅거리는 부분이, 부분이 없잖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메기 한 마리 그리고 부레옥잠 하나가 그 미국의 자연 생태계에 들어가 가지고 완전히 그 생태계를 완전히 교란을 시키듯이 한국의 이런 막강한 이런 방산업체들이 미국에 들어 방산업체들 뭐 거기에 같이 들어가면요. 그러면 아마 사백이십조 중에서 매년 수십조 원은 한국의 방산업체들이 완전히 어, 다 어, 이게 해먹지 않겠나 뭐 그, 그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한테 이 최첨단 무기 기술을 계속 이게 넘긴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이 한미 방산 에프티에이 뭐 우리 엄격하게 이야기하면은 한미 어, 군 국방물자 조달 협정, 뭐 영어로 하면 알디피, 알디피 엠오유 뭐 요게 맺어지면은 어떻게 되냐? 한국의 방산업체 뭐 부산 경남 울산에 방산업체가 많죠. 이 방산업체들이 어, Made in Korea 만든 게 Made in Korea인데 Made in Ame, America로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만들어도 미국에서 만든 것처럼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이, 어, 땅 짚고 헤엄치는 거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도 어, 지금 한국하고 이 방산 에프티에이를 맺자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게, 그 한국이 보시면 해수 담수화 기술, 뭐 파이브지 기술, 아이티 기술, 이제 반도체, 원전, 배터리, 조선 자동차, 뭐 석유화학 이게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술들을 미국의 그 무기체계 만드는데 쫙 받아들이면은 생산 단가가 낮아지고 개발 비용이 이제 줄어들겠죠. 그리고 이제 성능은 좋아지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은 거죠. 그리고 한국의 수없이 많은 업체들이 어 미국의 기업 방산물자 시장에 또 조달 시장에 들어갈 수가 있을 거고, 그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이 지금 그리고 이제 어 우리나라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지스함 완전히 정말 저렴하게 잘 만듭니다. 미국 이지스함 하나 만들면 한 오조 드는데 한국이 만들면 뭐 일조 조금 넘어가니까 미국의 뭐 전투함 만든다 할 때 한국의 방산업체들, 조선 어, 기자재 업체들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어, 그러니까 뭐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생긴다. 그리고 어, 미국에 지금 공군 고등훈련기 사업이 있고 해군 고등훈련기 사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그 보잉 사브 컨소시엄을 거기서 나온 물건을 선택을 했어요. 근데 이게 결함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야 이제 보잉 거 안 쓰겠다. 어, 한국의 어, 티 오십 기반의 에프에이 오십 어, 경공격기를 훈련기로 쓰겠다고 했는데, 근데 한국의 카이는 이 지금 우리 방산 에프티에이가 맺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외국 업체로 분류가 되니까 한국의 카이하고 손잡고 들어가는 그 미국의 록히드 마틴은 이 페널티를 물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경쟁력이 떨어지겠죠. 뭐 여러 가지 제가 자세하게 말씀 안 드려요. 왜냐하면 너무 복잡해가지고. 그런데 만약에 방산 에프티에이를 맺어버리면 한국의 카이는 미국 방산업체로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의 카이하고 미국의 그 록히드 마틴이 연합해가지고 이 무기 만들어가지고 미 공군 훈련기 사업, 미 해군 훈련기 사업에 들어가면 이거 최소 몇백 대에서 한 천 대 이상 됩니다. 그럼 전 세계의 경전투기 시장, 뭐 고등훈련기 시장, 그러면 천 대 이상 한 이천 대까지도 되지 않겠나 추정이 되는데 그 시장을 싹쓸이하겠죠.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이 공동으로 무기 만들어가지고 미군도 쓰고 한국군도 쓰고 전 세계 같이 수출도 해가지고 팔아먹자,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한화 디펜스에서 이제 그 미국의 차세대 장갑차 프로젝트에 참가하는데 미국의 오시코시사하고 어, 협력해서 이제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 미국의 차세대 장갑차 개념 설계를 한화 디펜스가 합니다. 우리 한화의 그 케이 이십일 레드백이라는 그 호주에 수출하는 어, 차기 보병 전투 차량이 있는데 그거를 모델로 해가지고 미국에 맞게끔, 미군 요구 성능에 맞게끔 개조를 하는 거죠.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이제 대규모 전쟁을 할 때가 미국이 뭐 해군, 해군, 미국한테 해군이나 공군으로 붙을 맞짱 뜰 때가 있습니까? 그 러시아는 뭐, 뭐 나토한테 맡기고, 이제 미국이 어, 전면적으로 한판 맞짱을 뜰 때는 중공밖에 없는데 북한, 중공, 만주예요. 그러면 이 한반도와 만주에서 작전을 하는데 무기 체계를 가장 잘 만드는 나라가 어딥니까? 결국 한국이에요. 그래서 한국군의 이 장갑차 설계를 잘하는 한화 디펜스를 끌고 와가지고 미군의 그 차기 장갑차를 개념 설계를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뭐됩니까 이제 앞으로 한국 업체들이 미국 공, 그러니까 한미가 공동으로 만들어 가지고 미군 그 육군에도 납품하고 이제 한국군에도 납품하고 또 해외 수출도 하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지금 미군이 뭘 하고 있냐면은 미군 장비들에 들어가는 그 전차, 장갑차뿐만 아니라 차량, 트럭 있죠. 전부 다 가솔린, 휘발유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비싸요, 휘발유가. 그러니까 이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전기 탱크, 전기 장갑차, 전기 트럭으로 교체를 한다고 합니다. 그야 전기를 어디서 구하냐? 그러니까 저도 난감했어요. 근데 알아보니까 소형 원전을, 원전을 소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에스엠알 있죠. 지금 미국이 우리나라하고 공동 개발하자고 하는 거, 그거를 트럭에 실어 가지고 전쟁터에 끌고 다니면서 그 무제한으로 이 장갑차 전차에다가 배터리 충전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름값이 안 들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미사일을 실는 게 아니고 레이저포를 쏩니다. 레이저포. 그러면 전기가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거기다 소형 원전을 짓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장에 가면은 그 <clears throat> 식수 공급이 안 되잖아요. 식수 공급. 그러면 이 소형 원전이 있으면요, 이 물을 증발시켜 가지고 이 물을 매일 수백 톤씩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해수와 담수화, 해수 담수화 기술, 파이브지 기술, 반도체 기술, 원전 기술, 소형 원전, 그리고 이 자동차용, 장갑차용 배터리, 자동차용 배터리, 그리고 뭡니까, 저 트럭용 배터리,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그 전기, 이 전기로 가는 함정을 또 만든다는 겁니다. 그 이 모든 기술을 한국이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없으면은 미군의 군사개혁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원자력 발전소를 소형으로 만들어가 차에 싣고 다니고 배에 싣고 다니면서 무제한으로 이 원, 이 기름을, 아니 이제 전기를 공급해주면 그걸로 레이저포 쏜다는 거지. 미사일 안 쏘고. 그래서 지금 저기 우크라이나에다가 어 뭐 저기 제블린 그 대전차 미사일 그냥 재고 쌓아놓은 거 그냥 전부 다 갖다 주고 다 땡처리하는 게 이제 그냥 레이저로 쏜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하려고 하면은 결국은 한국이 갖고 있는 이러한 최첨단 기술들이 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을 받아들이기 위해 가지고 한미 방산 에프티에이를 맺고, 그리고 한국의 이런 최첨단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를 하게끔 만들고, 그렇게 가지고 이제 하, 한국과 미국이 한 몸이 완전히 군사적으로도 한 몸이 되고 경제적으로도 한 몸이 되고 이 무기 체계도 한 몸이 되고, 어, 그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자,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한국이 어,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한국을 핵, 어, 핵우산을 씌워주겠다 그렇게 하는 게, 만약에 중국에서 핵미사일로 한반도로 공격해가지고 완전히 초토화시키면 어쩝니까? 북한이 미사일 쏴가지고 남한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면 어쩝니까? 그러면은 미국의 패권 전략이 흔들리는 겁니다. 미국의 군사혁명, 군사개혁, 국방개혁, 한국군 없이는 할 수가 없는데 한국 기술이 없어지면 어찌 됩니까? 미국은 계속 가스, 가솔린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을, 남한을 보호하기 위해서 남한에다가 이 핵 우산을 씌워주겠다, 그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자, 어떻게 뭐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시면 좋아요, 구독 신청하시고요. 어, 저희는 구글의 광고가 완전히 차단됐습니다. 저희가 중국 공산당을 계속 이렇게 비판하고 하다 보니까, 또 민주당의 정책들 잘못됐다고 비판하다 보니까 완전히 차단됐는데요. 일팔칠칠 공이사팔, 어, 저기 계좌 후원 사삼팔 이공 공일육 육공사 에스씨제일은행 한미역사문화연구원. 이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언론사 제호고, 어, 법인 명칭은 한미역사문화연구원입니다. 자, 해외에서는요, 페이팔 gdwatch 이십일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이쪽으로 후원해 주시면요, 저희가 갖은 탄압에도, 어, 이겨내고 또 좋은 방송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